안녕하세요.
Over the horizon. Over the horizon.
밀실. 네, 공항에 도착했습니다. 여기는 태광 어린이라고. <laughs>
너 머리면 내가 발목이 이상했다.
안녕하세요. 마케팅 여왕입니다. 오늘 저는 크루즈 여행을 떠나는데 어, 너무너무 설레이고요. 그리고 제 책을 가지고 떠날 수 있어서 너무 행복해요. 어, 여기 이제 여행을 오면 항상 공항에 오게 되는데 공항에 오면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있잖아요. 근데 이분들이 다 어디로 떠나는지 모르겠지만 어, 이천십구 년을 여행지에서 맞이할 수 있어서 너무 행복하고요. 여러분들도 어, 이천십구 년도에는 어, 좋은 곳으로 떠나실 수 있을 만큼 멋진 도전하시기 바랍니다.
Over the horizon. Over the horizon. One, two, three, four. Over the horizon. Oh yeah.